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저는 조계사에 왔습니다. 네, 무슨 포교 대상을 받으신다고 그래가지고 취재차 왔습니다. 네. 야, 이, 그래도 이 조계사에 이렇게 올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. 우리나라가요, 이, 해, 이 종로 한복판에 이렇게 조계사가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오늘 시상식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네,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잠시 후 세 시부터 시상식이 있을 예정이에요. 포교 대상 시상식 제삼십칠 회 어, 오후 세 시에 조계사 대웅전에서 이뤄질 예정입니다. 와. 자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포교 대상 지금 취재를 하러 왔습니다. 아, 저기서 할 예정인가 봐요. 대웅전에서 한다고 하는데요. 어, 세 시에. 야, 향내가 그윽하니 기분이 좋네요. 잠시만요. 아유, 안녕하세요. 아니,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?
네, 오늘 스님 그 좋은 소식 듣고 왔습니다.
<laughs> 아유, 이렇게 참 귀한 걸음 해주셨네요.
네, 아닙니다.
네네네. 참, 오늘은 좋은 날.
오늘은 좋은 날입니다. 스님 그 좋은 상 받는 날.
네네.